네, 빨간색입니다. 네, 맥주가 칠천오백 원이죠. 네 캔에. 어, 왜 이렇게 싸죠? 네. <laughs> 한 일 년치 미리 사재기를 해놔야 될 듯하고. 네, 우리 동네 지에스라는 어플이고요. 어, 어플에서 들어가서 네, 픽업 주문을 누르고요. 어, 이벤트 페이지 일 페이지 보면은 버드와이저, 기네스, 흑맥주, 기타 등등 수입 맥주가 일곱 캔에 칠천오백 원. 네, 이 이벤트를 들어가면 되고, 네, 십오일부터 이십팔 일인데 어, 편의점에 물량이 없을 수 있으니까 네, 어, 픽업 주문을 해야 되고요. 어, 버드와이저, 기네스, 그리고 스텔라. 전 이 맥주가 참 좋더라고요. 네. 호가든, 하이넨켄, 웬만한 수입 맥주는 다 있고요. 얼른 주문하려고 담았는데, 네, 주문 가능 시간이 여덟 시까지라고 나오네. <laughs> 원래 여덟 시, 술은 여덟 시까지인가요? 네. 원래 네 캔에 일만 원이 네, 국룰 아닌가요? <laughs> 네, 가끔 가다가 행사 상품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칠천오백 원이면 굉장히 싼 거죠. 어, 매장 가서 사면 안 되고 꼭 픽업 주문, 어플로 들어가서 픽업 주문을 해야 되고, 어, 참고로 다음 주에는 홍콩 반점에서 네, 짜장면을 좀 싸게 판다 그러죠. 네, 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 양일간, 네, 수요일 목요일이고요. 삼천구백 원, 원래 육천 원인데 안 하는 매장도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되고, 사실 네, 이거 그 더본코리아에서 하는 음식들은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, 저는. 네. 사실 요즘에 이런 프랜차이즈보다 동네 맛집을 찾아가는 게 소소한 재미가 있기 때문에, 네, 잘 기록해놨다가 잊지 말고, 네, 일주일에 두 개씩 먹는다 그러면은 일 년이 오십 주니까는 네, 백 개 정도 사놓으면은 네, <laughs> 일 년 동안은 문제 없을 듯 하죠. 네, 백 개, 백 개 사놓으면은 네, 등짝 스매싱은 강요하셔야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